하루 세 번 3분 돈이 될 종목 스포해드립니다. 주식 스포일러 시황중계 하현정입니다. 오늘은 윤효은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양시장 빨간불 켜면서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장 특징 전해주시죠.
네, 일단 미증시에서 AI 종목군들의 강세로 나스닥은 상승 유지를 했습니다만 장중 매카시 하원 의장이 부채 한도 협상이 낙관적이지 못하다고 주장한 부분에 있어 매물 출회되는 흐름을 보이며 다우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만 전일까지의 외국인은 5일 연속 매수 우위를 보였으며 매수 업종 수도 늘어나는 흐름에 있어 부채 한도 협상은 결국 이슈 해소 시 당분간 시장의 악재는 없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금일 업종별로는 자동차 부품 산업과 미래차 시대에 대한 전략 원탁회의 일정 등 자동차 부품주 위주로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이 특징이 되겠고요. 또한 전기차 충전 시장이 2030년 427조 원 규모 성장 전망 등이 나오며 전기차 관련주, 페라이트 관련주들의 상승이 두드러진 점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관련주로는 휴맥스홀딩스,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나노브릭 등이 있겠습니다.
네, 오늘장 특징 업종과 특징주 살펴봤습니다. 오후장도 시장을 이끄는 종목들로 전략을 잘 세워야 할 텐데 상승이 예상되는 기대주 스포 부탁드립니다.
네, 오후장 주목할 업종은 5월 초부터 말씀드린 반도체 장비주와 조선주입니다. 반도체 쪽은 바닥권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다시피 개인 투자자들이 2차 전지를 매수할 때 우리는 반도체 저가 매수가 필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최근 반도체는 전반적으로 반등이 강하게 나왔고 삼성전자는 외국인 보유율이 1년 전 수준으로 회복을 하면서 7만 전자를 앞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메모리 반도체 업계의 감산 기조로 디램 수급이 정상 수준에 근접을 하면서 메모리 업황 회복에 대한 기대 심리도 나오는 모습입니다. 관련주로는 ISC, 동진쎄미켐, 한미반도체 참고해 보시고요. 조선 쪽은 상반기에 가격 인상 합의와 수주 호황 기대감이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되며 12조 원 규모의 카타르 2차 LNG 프로젝트가 임박한 재료가 있습니다.
1차 프로젝트보다는 발주량이 적겠지만 LNG선 가격이 사상 최고 수준으로 오른 만큼 계약 금액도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며 수혜가 예상됩니다. 관련주로는 HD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HSD엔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윤효은 대표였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오늘 또 돈 되는 정보 드리는 시황중계와 함께 성공 투자하세요.